Okay, everybody. 우리 오늘 이제부터 we're gonna study grammar together. 자, 오늘 첫 번째로 배울 첫 번째 문법 서술형은 few, a few와 few 이거를 구별하는 방법 어떤 게 있냐면 a few와 a few와 a few, little, a little 구별을 하는 방법인데요. 이걸 어떻게 구별을 하냐? Okay, let's see together. 자, 여기 보면 few와 a few는 그냥 간단합니다. Few, a few, little, a little 이거는 의미가 다 비슷해요. 거의 없는, 조금 있는 이런 뜻인데 a few는 few와 a few는 뒤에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가 와야 돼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 명사에다가 s가 붙은 게 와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little과 little 그 다음에 a little은 뭐예요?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하면 그렇죠. s가 없어야 되는 거. 즉 예를 들면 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한다. 그럼 1번부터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There was 하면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 되죠. 뭐뭐가 있다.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뭐뭐가 있다. There was a 뭐뭐가 있었다. A very 매우 띠리리 food. 여기 food가 뭐예요? 그렇죠. Food 하면 뭡니까? 오케이. 그거죠. 음식이잖아. 음식은 셀 수 있나 없나? 없어요. S가 없기 때문에 little이 와야 되죠. 혹은 a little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A little. 이러면 되겠죠. A little food in the refrigerator. In the refrigerator 하면 그렇죠. 그 냉장고에 조금 음식밖에 없습니다. It was almost empty. 그것은 거의 비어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There is only 뭐뭐가 있습니다. Only 오직 뒤에 보면 apple juice. 주스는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액체류는 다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그냥 little이 오면 되겠죠. In that glass. 그 글라스에는 이러면 되겠죠. 그 글라스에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couldn't buy the clothes. 그녀는 clothes, 옷들을 살 수 없었다. Because she had 뭐야? Money then. 그녀는 돈이 조금밖에 없어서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되겠노? little이야, few야? little이 되겠죠. 왜? 돈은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little이 들어가야 됩니다. Little. I like to go jogging. I like to go jogging. 나 조깅을 하고 싶은데 there are 뭐뭐가 있습니다. Parks, S가 왔는데 뭐가 와야 되겠어요? Few.
혹은 a few. A few 이러면 되겠죠. A few 이러면 되겠죠. 그다음에 number 5. You need 띠리리 water. Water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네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Little. 그렇죠. Little. A little 뭐 아무거나 붙여도 됩니다. A little 이래도 되겠죠. A little water 이래도 되고. 그 다음에 띠리리 girls were talking about the movie. 뭐 몇몇의 여자애들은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Girls s가 붙었네. 그럼 뭐가 와야 돼요? A few. Few가 와야 되죠. 혹은 few. 자, number 7. My neighbor has 따라라 dogs and cats. 셀 수 있는 명사 들어왔네. 그럼 뭐가 와야 됩니까? Few. 이러면 되겠죠. 그냥 a few 혹은 few 이래도 되겠죠. 그 다음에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올바른 형태로 고쳐. 짐은 거의 돈이 없어서 컴퓨터를 살 수가 없었다. Jim could not buy a computer. 컴퓨터를 살 수가 없었다. 뭐해서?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he had 뭐라고 해야 돼요? He had 돈이 조금 있어서. 조금 있어서. 뭐야? He had 돈이 조금 있다. 조금의 돈. Little, little money 이러면 되겠죠. 조금의 돈. 스미스 씨는 글을 쓸 때 거의 실수를 하지 않았다. Miss Smith made 만들었습니다. 거의 없네. mistake죠. 실수, 실수들 복수 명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few mistakes 하면 되겠죠. Few mistakes 하면 되겠죠. Few mistakes. 그 다음에 접시 위에 약간의 소금이 있다. 소금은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금은 셀 수가 없죠. 그러면 little이 와야 되겠네. Little. 소금, salt 이러면 되겠죠. There is a little salt on the dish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Number 11. 사과 몇 개 좀 갖다 주겠어요? Would you pick up? 몇 개? A few. 뭐야? Apples 이러면 되겠죠. A few apples at the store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실에 몇몇의 학생들이 있다. There are students는 셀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few 혹은 a few students 이러면 되겠죠. Few students in the classroom. 자, 그 다음에 문장의 어법에 맞게 고쳐 써라. He has been reading this book for a little days야. Days는 셀 수가 있죠. 그러면 뭐가 되겠노? Days는 셀 수가 있잖아. 그러면 a little이 아니라 a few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a few로 바꿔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a few water. Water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으면 뭐로 바꿔줘라? A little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오늘 이까지 a few와 그 다음에 few, little, 그 다음에 a little 구별하는 거. 자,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는 뭐야? A few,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의 s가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오는 거예요. A few, few, little, a little는 거의 없는 의미는 다 똑같습니다. 근데 차이가 뭐냐? A few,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오는 거고 a little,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온다. 요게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뒤에 명사를 보고 a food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개 음식, 두 개 음식 셀 수가 없기 때문에 a little을 붙여주거나 혹은 little을 붙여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money도 셀 수가 없어요. 돈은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little을 붙여주고 뒤에 명사가 무엇이 오냐, 이런 명사가 어떤 게 오냐에 따라서 little이냐 a few냐 그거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굉장히 쉬운 거기 때문에 a few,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a little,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가 온다는 거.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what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later.